네, 안녕하세요. 고객님, 지난 데이원 행사 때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많이 구매하셨나요? 자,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정보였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작 전에 전통시장점, 상생점, 가맹점은 행사 상품 및 금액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일월 십구일까지 중에 일월 십이일까지 일주일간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. 햇곶감 한 팩에 만 이천팔백 원, 칠레산 블루베리 삼백십 그램짜리 한 팩에 오천구백팔십 원, 대파 한 단에 천구백팔십 원, 제주 세척당근 일 킬로그램 한 봉에 이천구백팔십 원, 아사기 상추 한 봉에 천오백팔십 원, 차돌 양지 소불고기 칠백 그램 한 팩에 만 이천구백팔십 원, 양념 닭 주물럭 일 킬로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, 냉장 호주산 안창살 삼백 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 원, 냉장 호주산 토시살 삼백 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 원, 바베큐 조미오징어 한 봉에 칠천구백팔십 원, 칼몬드 삼백오십 그램 한 봉에 구천구백팔십 원, 국산 홍합 일 킬로그램 한 팩에 사천구백팔십 원, 두 팩 구매하시면 이천 원 에누리. 구독과 좋아요. 이번에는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할인되는 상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청국장 먹인 계란 한 팩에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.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갓 구운 재래 전장김, 파래김 교차 구매 가능하고요. 두 개에 칠천구백팔십 원. 맥반석 오징어 백 그램짜리 두 봉에 육천사백팔십 원. 자, 이번에는 십구일까지 행사하는 일반 행사 상품 여기 있잖아요. 해태스낵 사 번들 이천구백팔십 원, 촉촉한 초코칩 삼천사백팔십 원, 썬 핫스파이시 맛 천칠백팔십 원, 롯데 마가레트 오리지널 구운 모카 각각 천구백팔십 원, 조리퐁 한 봉에 천오백팔십 원, 쉘 마들렌 육천구백팔십 원, 진하게 타먹는 초코에몽 한 상자에 팔천구백팔십 원, 칸타타 프리미엄 라떼 아메리카노 삼백구십 밀리리터고요. 각각 천이백팔십 원, 칠성사이다 제로 일 점 오 리터 한 병에 이천팔십 원, 육즙 가득 롱 비엔나 한 묶음에 사천구백팔십 원, 덴마크 짜지 않은 치즈 칼슘 비타민 한 묶음에 육천사백팔십 원, 요거밀 카카오 그래놀라 한 개에 구백팔십 원, 안심 치킨 너겟 오백사십 그램짜리 두 개 한 묶음에 칠천구백팔십 원. 자, 이번에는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안내드리겠습니다. 화롯불 손난로 핫팩 중형이고요. 두 개에 이천사백팔십 원, 화롯불 손난로 핫팩 대형 두 개에 사천사백팔십 원, 마린 하이드라 블루 세럼 두 개에 만 삼천 원, 남성 여성 꿀잠 수면바지 교차 구매 가능하고요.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. 구독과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할인된 상품 여기 있잖아요. 씻거나 불릴 필요 없는 영양 팔곡 이 킬로그램 한 봉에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, 야채호빵 한 상자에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, 단팥호빵 육천삼백팔십 원에서 오천삼백팔십 원, 클래식 미니 머핀 사백이십 그램짜리 한 봉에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, 빅 단팥빵 삼천이백팔십 원에서 천육백사십 원, 오뚜기 스낵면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, 쇠고기면 삼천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, 팔도 왕뚜껑 이천팔백팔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. 자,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은요, 심플잇 오리지널 현미 포켓 누룽지 교차 구매 가능하고요. 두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, 혜택 구운 감자 슬림 두 상자에 삼천오백팔십 원, 청정원 맛술 생강앤 매실 두 병에 이천백 원, 남도 의성 마늘 떡갈비 백육십 그램짜리 두 개에 삼천오백팔십 원, 치즈스틱 삼백십오 그램짜리 두 봉에 팔천구백팔십 원. 구독과 좋아요. 자, 조금이라도 알뜰 쇼핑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고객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